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이유니의 윤입니다. 오늘은 어 제가 여기 이렇게 이 팔찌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짧게 만들었고요. 이렇게 이런 모양을 만들 것입니다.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이 멀티롬 하나만 있으시면 되고요. 저는 일 번으로 사용할게요. 그 다음 겉에 부분, 여기 이 부분 끝에 부분은 여기, 여기 끝에 부분은 저는 똑같이 투명색으로 할게요. 일단 처음에 시작할 때는 빨간 색깔로 이렇게 세 번을 감아줍니다. 여기 이렇게 세 번 됐고요. 이제 투명 색깔 고무줄 두 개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걸어줍니다. 그 다음 아래 세 번, 세 번, 이렇게 세 번 건 고무줄을 잡아당기셔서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놔주세요. 그 다음 고무줄을 조금씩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렇게 조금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주황 색깔을 세 번 감아줄게요. 이렇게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투명 색깔 또 짚고 걸고 아래 세 번 감은 거 세 번 감은 거 먼저 이렇게 빼시고 이렇게 빼시고 나서 아래 고무줄을 이렇게 양쪽 다 빼줍니다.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노란 색깔 해볼게요. 고무줄을 계속 조금씩 아래로 내려주시면서 고무줄을 세 번 감고 투명 고무줄 두 개를 접고 위에다가 걸고 코바늘로 세 번 감은 걸 잡으셔서 이렇게 가운데로 빼주시고 아래 고무줄을 빼서 이렇게 놔주시면은 점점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. 네, 이제 좀 더 해볼게요. 이번엔 초록색. 근데 하고 싶으신 색상으로 하시면 돼요. 저는 그냥 빨간 노트 파란보로 하겠습니다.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걸고 세 번 감아주신 거를 잡아서 놓고 또 아래 두 개 밴드 빼고 좀 이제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네, 지금 여기까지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이제 팔목의 길이가 막, 맞을 때까지 만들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하다 보니까 벌써 이 정도나 만들었고요. 어, 제가 그냥 팔찌 말고 반지를 만들기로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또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 감고 또 두 개 잡아서 걸고 가운데로 빼고 아래 고무줄 두 개 놔주면 이제 대충 손가락에 맞을 것 같고요. 이 정도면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. 마무리는 여기 S고리가 필요하시고요. S고리. 그 다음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고무줄을 왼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놔주시고 코바늘로 잡아서 빼줄게요.
그 마무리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이 팔찌 할 때랑 똑같아요. 일단 이렇게 잡아 빼신 다음에 코바늘로 고정을 해주실 건데요. 일단은 손에다가 빼고 코바늘로 이렇게 잡아서 반대쪽 여기 빨간 색깔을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. 이게 근데 세 번을 감아서 좀 이렇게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힘을 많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걸고 여기에다가 네, 걸렸습니다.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좀 반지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길긴 하네요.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죠? 이렇게. 네, 근데 이거를 팔찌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, 이걸 방금 하신 방법이랑 똑같이 해가지고 조금 길게 해서 방금 한 것처럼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팔 손에다가 걸어서 하면은 너무 예뻐요. 그쵸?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